그죠?
어, 그래.
한 번 더!
좀 만족해, 그건. 옳지.
아이, 진짜 저 아줌마가 그걸 왜 버려?
왜? 버리지 뭐해, 이거 쌍난 걸 버리지. 다 버리던데. 왜?
이걸 왜 버려? 이거 갖다가 대파 만들어 먹으면 얼마나 좋은데.
버리지 뭐해.
대파보다 좋고 맛도.
누가 이걸로 대파를 만들어. 버려, 쌍나는데 버려야지.
아이, 이름은 들어봤어? 양대파?
양대파.
대파보다 맛있고 향도 좋고 맵기도 덜 맵고. 아, 이게요 진짜 이걸 왜 버려? 아, 양파 못 먹다 남은 거 버리지 마세요.
쌍났어. 버려.
버리지 마세요. 절대 버리지 마세요. 이 아줌마가 정신이 나간다. 이걸 갖다 이 좋은 걸 왜 버려?
좋긴 뭘 개뿔이나 좋아.
어이,
다 버리더라. 다 저기 보니까 다 버리더라.
안 버려. 이걸로 갖다 대파 만들어 먹을 거요.
뭐요? 찍는 거요. 찍는 거라고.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지금요 제가 앉아있는 곳이 어디냐면은 솔림농원 비닐하우스 텃밭. 자, 텃밭인데요. 아, 오늘은 양파를 심어서 양대파를 심어 먹으려고 합니다. 자, 시골이나 뭐 여러 집 보시면은요, 양파를 먹다가 남아서 이렇게 싹이 나거나 싹이 안 났어도요, 막 오래되면은 싹도 나고 막 곰팡이 같은 것도 피고 그래서 막 버리잖아요. 자, 근데 버리시면은요 손해입니다. 자, 왜냐면은 2년 전부터인가요, 핫하게 뜨는 대파가 있는데요. 자, 양파도 아니고 대파도 아니고, 자, 양대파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런 양파를 심으면은요, 이렇게 양파가, 자, 이거는요 작년에 이걸 갖다가
<laughs> 큰 것도 심었네.
여기다가 쭉 캐고 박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대파가 올라오는데요. 자, 많게는 뭐 5개, 뭐 6개, 뭐 적게는 3개에서 4개까지 대파가 올라옵니다.
5개?
자, 그게 양대파고요. 자, 일반 대파는 약간 찔깃찔깃해지죠, 뭐 약간
질기긴 왜 질겨? 질기긴 왜 질겨?
아삭아삭해.
아, 아삭아삭한데 얘가 더 아삭아삭하겠지. 맛도 더 좋겠지, 달고.
자, 근데 이 양대파는요 매운맛도 약간 약하고 일반 대파보다는 맛있다고 그러지.
양파라서 달겠지.
자, 그래가지고 학교 급식으로 많이 나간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게 작년에 요거는 약간 작지만 큰 거 갖다가 딱 박았거든요. 근데 지금 봄에 이렇게 자라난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양파의 영양분을 먹고요, 얘네가 파처럼 자랍니다. 파처럼. 그래가지고 그냥 슬슬 뜯어 먹기만 하면 되고요. 자, 이걸 원래는 마늘 심을 때 같이 심어가지고 겨울을 나고 봄에 대파가 없을 때 얘네가 더 빨리 자라니까 얘를 빨리 뜯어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자, 근데 마늘 심는 시기 뭐 10월달이 아니긴 하지만 지금 심으면 어때요? 대파 길러서 잘라서 먹으면 되잖아. 그죠 뭐. 자, 그래서 오늘 양파를 심어서 양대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잠깐.
자, 지금요 양파가 지금 아주 자라지 않은 모습인데요. 이 양파 대파가 아주 그냥 크게 굵직굵직하게 잘 자란다고 합니다. 자, 양파를 한번 뽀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양파에 영양분을 먹고 쭉쭉 자라다가 또 뿌리가 뻗쳐서 땅속에 있는 거름기도 쭉쭉 빨아먹으면요, 진짜 대파처럼 아주 튼실하게 자라고 대파보다 맛이 있는 게 양대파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쪼개볼까?
좀 쪼개봐. 내 쪽이네.
네 쪽.
얘는. 오.
오, 뿌리까지 같이 나와. 자, 얘도 그냥 다 같이 심어보자.
얘 심어서 뭐야 이게.
아, 좀 더 키워서 먹어야지. 저 두 쪽. 아우. 자, 이렇게 양파의 영양분을 쭉쭉 빨아먹고 대파가 됩니다.
이야, 신기하다.
자, 그렇다고 이 양대파를 심어서 다시 양파가 달리지는 아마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뭐.
그치?
왜냐면은 양파는 씨로다가 해가지고 심을 때도 이렇게 동그란데 그게 없잖아. 그냥 대파처럼 있어갖고.
와, 통통하다.
자, 일단,
얘 엄청 달궜는데?
달궜어. 그지? 이거 한번 심어보자, 일단. 저 끝에다 심을까? 여기는 여기다 심을까?
끝에다.
끝에다 심자. 자, 요거는 끝에다가 심고요. 아, 야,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뿌리까지 이렇게, 다시 나왔으니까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한꺼번에 심는 것보다 이거를 뽀개서 심어주면은 더 굵고 아주 튼실하게 자랄 것 같습니다. 어우, 야, 자기가 미끄덩미끄덩 아주, 아우. 아우.
웬 짓이야 그게.
자, 그러면은 양대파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두둑을 미리 만들어 주었고요. 자, 이렇게 양파 비닐에다가 그냥 땅속에다가 쑥 집어넣고 그냥 흙만 덮어주면 땡이요. 자, 아주 쉽습니다. 양대파 심기.
쉽지.
쉽지. 이렇게 그냥 이게 다요.
덩어리 그냥 훅 박어 그냥 아주.
자, 이렇게 북을 주는 게 더 좋겠죠. 그래야 지온도 올라가고 뭐 자기가 그 다음에
뭐?
지온도 이렇게 흙을 덮어줘야 지온도 올라가고 또 뭐가 좋아.
몰라.
수분도 많이 잡아주니까 더 좋지, 당연히.
아, 당연하겠지. 비닐이 씌었는데. 뭐 그런 걸 물어봤어.
자, 이렇게 양파를 심고 있습니다.
빨리 심어.
자, 그리고 여기는요 솔림농원 비닐하우스 텃밭이라 저기는 고추 터널, 그 말뚝 박은 데는 또 수박 터널, 그 밑에 박은 데는 또 참외 터널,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오이 터널, 그 다음에 여기는 가지, 나무, 뭐 호박 뭐 그런 거를 심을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토양 관리는 어떻게 했냐면은 재작년에 우분하고 거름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리고 작년에도 많이 했고, 올해는 그냥 한 달 전에 유박 뿌리고 복합비료 한 두 포 뿌리고 경운 작업을 한 두 번, 세 번 했고요. 자, 여기 아까 심기 전에 토양살충제, 그 다음에 살균제 두 개만 딱 뿌리고 지금 정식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냥 빨리 심어. 심는 건 나보다 잘하잖아. 여자 같아갖고.
그치.
나 남자 같아갖고 이런 거 적성이 안 맞아.
아, 그래도 내가 남자인데 꽂는 건 잘해지. 야, 잘 꽂았어?
어설프다, 야.
아, 이게 너무 화내서
어설프다. 깊숙이!
쑥!
깊숙이!
쑥!
<laughs> 더!
아, 자기야.
힘이 모자라다. 아유, 부시려.
안 들어가네.
아유, 부시려, 부시려.
꽂아!
그래. 좀 만족해, 그건.
한 번 더!
옳지.
옳지. 잘 꽂는데. 자, 야, 구멍도 잘 찾아. 야, 화내서 그런가 봐. 나 불 끄면 그냥 맨날 헤매는데.
<laughs> 아유, 자랑이네, 자랑이. 여자라 그래요.
아,
여기 하나 더 심어.
거봐.
여자로 타고났어요.
자, 이렇게 심고 살짝 덮어주고.
쑥.
아우, 이건 좀 이따 덮어줄까? 에이, 덮어도 너무, 너무 깊이 꽂아. 아, 깊이 꽂아. 이제 하얀 게 좀 많지. 얘네도 자기야, 북을 계속 주면은, 어? 하얀 부분이 많아지겠다.
여기다가 북을 계속 주자고? 비닐신데 위에다가?
그러게 말이다. 아유.
응. 그냥 먹어.
그래, 먹어야 대충 먹어. 아니,
싹 나온 걸로.
응. 아우, 배고파.
아, 추워.
아우, 배고파 죽겠네. 아우.
더 쑥!
아우, 안 돼. 너무 깊어. 여기다 북 줄 건데, 이렇게.
안 깊어.
이렇게.
어. 빨랑빨랑해요. 그래야 내가 안 하지.
아, 배고파. 아.
됐어. 자, 이렇게 이제 양파를 심고 있는데요. 저기는 순이 많이 올라온 거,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직 올라오지 않은 것입니다. 자, 요런 것까지 그냥 같이 심어서 자라면은 대파처럼 쓱쓱 잘라서 먹으면 되고요.
자르기 뭘 잘라 먹어. 뽑아가지고 쪼개 먹어야지.
아, 그래도 되지. 자, 뽑아갖고 쪼개 먹어도 되고요. 자, 여기는
자꾸 잘라 먹어봤자 얇은 거밖에 더 나와.
맞아, 그냥 뽀개 먹어. 아이. 자, 그리고 요거는 아까 뽀갠 거 다시 한번 심어서 어떻게 자라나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여보. 어?
뭐 지금 더 자라겠지 뭐.
조금 더 자라겠지.
거의 다 자란 것 같은데.
응.
아, 퉁퉁하다 밑둥이.
아, 원래는 잘라서 심어야 되는데 그래, 대파는 다.
안 돼.
어?
아니 좀 키우다가 먹어야지.
키우다가 그냥 먹어?
응.
먹고 싶을 때 하나씩 뽑아 먹으면 되지 뭐. 자, 그리고 여기도 북을 줘서 덮어주고.
아, 안 먹어.
자기가 이거 하나 심어놓은 싣고 하나 남았는데 한번 먹어봐.
아, 먹어 자기가 그러면. 나 안 먹어.
아, 내가 파맛을 어떻게 알아?
나 안 먹어.
자기가. 아, 먹어봐.
아, 생파를 나보러 왜 먹으래.
맛이 어떻다고 얘기를 해줘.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아, 요리를 해야지.
아니,
그걸 먹어야 되나? 저 하얀 데를 먹어봐야지. 까갖고.
아, 파맛하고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라 이거지 나는. 야, 하나만 먹어봐. 싫어?
아, 별걸 다 먹으래. 아,
카메라 봐. 자기야 어때?
파네.
대파하고
그냥 똑같은데?
똑같아?
저 하얀 데를 먹어야지.
그럼 하얀 데 씹어봐. 자, 버리고. 그렇지, 버리고. 진짜 일반 대파랑 양대파랑 맛이 어떤 것 같아?
매워.
매워?
매워.
그래서 맛이 어떠냐고.
달아. 달고 맵고.
대파보다 약간 덜 맵지?
아니, 엄청 매워.
어, 매워? 아니, 덜 맵다고 들었는데?
맛있지는 않는데. 아, 얘를 요리해가지고 익혔어야지. 그럼 단맛이 더 살아나겠지.
야, 그래도 겨울 난 거라 그런지 달달해라.
응.
응?
달지.
응.
아, 근데 엄청 알싸하니 매워. 이거 불에다 익히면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어우, 매워.
응.
어우.
자, 이렇게 심었으니까요. 뿌리가
속 시려.
활짝이 되게 많이 맵진 않아. 활짝이 되게 물 한번 주겠습니다.
나 매운 걸 못 먹어. 많이 안 줘도 되겠네. 살짝만 적셔주면 뭐.
이거요. 지금 비닐하우스 아닌데 노지에서 저도 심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현재.
아, 매워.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